가장 중요한 시트가 왔기 때문에 한번 7,000원짜리 어떤 느낌인지 장착해보러 가려 합니다. Let's go! 출발! 일단 청당 개러지로 가고, 청당 개러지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가을이 오면 추워요. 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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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청당동. 어이! 아, 영환이 갔네.
뭐야?
오다 영화에 봤어?
안녕하세요.
인사했어?
뛰겠는데 쌩 까고 가던데?
우리도 갈게요.
아니 왜 GS에 야관문이 없지? 야관문. 아니 먹어야 돼. 아, 야관문이 없네. 혹시 야관문 없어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쉽게도 야관문이 없대.
매미소다 먹자.
알았어. 아, 이거 짜세 좋다. 야, 이거 못 본 사이에 많은 작업이 이루어졌네. 가방 이거 진짜 feel so good이다. 청당 드라이빙 스쿨로?
청당스쿨로.
A few inches later.
부캐너를 사고 싶어하는 시티박. 어때? 느낌 알겠어?
어, 대충.
오케이. 바꿔 이제 가자.
어디 쪽으로 갈 거야?
쭉쭉쭉!
그치?
우회전에서 좌회전!
안녕하세요.
오늘은 작업 안 할게요. 오늘은 좀 쉬려고요. 친구가 오늘 여기서 작업한대요. 아, 어떤 거요? 의자.
의자와 떼려고요.
시트 뭘로 하시려고?
아,
드디어 도착한 7,000원짜리 시트.
아이씨.
개봉.
벌써 빈티지야?
소감이 어때?
아유, 갈아봐야 알 것 같아요.
그치. 야, 이거 진짜 싸긴 싼 건 같긴 하다. 실패. 오늘 쇼바 교체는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냥 쇼바야, 씨바, 진짜.
쇼바 실패?
안장.
쇼바 실패.
뭐 7,000원짜리 사는데 이게 뭐 있어야 바꾸지. 씨발, 바꿔도, 어? 뒤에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. 씨바, 진짜.
오늘의 작업.
<laughs> 실패!
아, 오늘의 작업.
아, 실패.
선바이저 나사.
알았어.
12 seconds later.
응. 써봐, 저기. 병신 같아?
어.
어. 흰색 써볼게.
제대로 쓰지도 못해.
더 병신 같아?
어. 차라리 이거 써봐.
야, 이거 벗고 써야겠다.
잠깐만.
병신 같아? <clears throat> 커스텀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었다고 한다. 7,000원짜리 사서 정말 다행이다. 오늘의 교훈. 뜯어보기 전까지 절대 모른다.